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호반써밋 개봉 사후 삼 차 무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 육십팔 다시 육십사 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, 지상 이십사 층으로 총 세 개 동 삼백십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백구십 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. 이 중에서 잔여 물량이 열한 세대가 나왔는데 오늘 열한 세대에 대해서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타입 삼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구억 삼천구백팔십, 확장비 천구백육십만 원, 총 분양가 구억 오천구백사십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 십일 층에서 십오 층은 분양가격이 구억 팔천삼백팔십만 원, 확장비 천구백육십, 총 분양가 십억 삼백사십이 되겠습니다. 팔십사 씨타입 오 층에서 십 층은 분양가격 구억 칠천구백, 확장비 이천백이십, 총 분양가 십억 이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피타입은 십삼억 구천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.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타입을 보면 공급은 한 세대가 공급되는데 백오십사 건이 접수되어 백오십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은 일곱 세대 공급에 이백삼십구 건이 접수되어 삼십사 점 일사, 팔십사 씨는 두 세대 공급에 팔십육 건이 접수되어 사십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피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오십팔 건이 접수되어 오십팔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총 열한 세대 공급에 오백삼십칠 건이 접수되어 사십팔 점 팔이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